예, 나마스테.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안동입니다. 많이 놀라셨죠? 저 역시 예, 그냥 다른 일에 집중을 했어요. 불이 어제보다는 이제 많이 면적이 넓어졌지만은 저 먼 쪽으로, 다른 쪽으로, 안동의 남쪽, 반대쪽, 청송 쪽으로 가는 그쪽으로 이제 불이 번지고, 거기에 계시는 스님이 아침부터 굉장히 뭐 불이 활활 타고 뭐 불 떨어지는 거를 끄고 있고 뭐 그런다 그래서 걱정을 하면서도 우리 쪽에는 어제 고운사 쪽에 뭐 물건도 부처님이라든지 성보도 다 옮기고 했다 그래서 했는데, 오늘 오전도 들어보고 하니까 별 징후가 없어서 안전문자도 없고 그, 그런 줄 알았죠. 그랬는데 <clears throat> 오후에 네, 보살님.
형님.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일단 방송 보세요. 지금 방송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후에, 오후 네 시, 네 시 오십일 분에 연락이 왔어요. 오후 네 시 오십일 분에 우리 안동 보살님한테 전화가 오셨어요. 여기 말로 하면, 아이고 스님요, 우리요 피난 갑니다. 고운사 밑에거든요. 고운사 뒷산에 그냥 불이 훌훌 날아다니고요. 우리 지금 빨리 안동으로 자식들 집으로 지금 나간다고, 다 피난 간다고. 그래서 깜짝 놀라보니까 십 분 전 속보에 천년고찰 고운사 전소, 너무나 안타깝지만 다 탔대요. 뭐, 너무 마-, 막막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출가한 곳이고 십 년을 달아서 살던 곳이고 제 피땀이 서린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변 상황을 보니까 고운사에 불이 나오면은 이렇게 오고 이쪽 방향으로 올지 안 올지 이제 가늠은 잘 못하지만 어, 안 갈 수가 없잖아요. 일단 어떻게 된 상황인지. 그래서 출발을 하는데 또 진유경 보살님이 마침 법당에 계시다가 아무래도 저 혼자 가는 게 불안한지 운전을 잘하거든요. 운전을 하시면서, 그래서 운전하는 동안 제가 이제 오면서 문자도 보내고 알아도 보고 이렇게 해서 온 거죠. 오면서 이제 그 옆집에 이웃에 전화를 해보니까 거기도 이제 놀래가지고, 스님 안 그래도 지금 뭐 바로 앞봉우리에 여 직선거리를 한, 한 삼백 미터, 사백 미터 봉우리가 있거든요. 거기에 불이 벌써 붙었습니다. 불이 붙었대요. 그러니까 물 호스를 큰 거, 물 호스를 두 개 사서 지금 사가지고 가는 길이랍니다. 그래가지고 알겠습니다. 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올라왔죠. 올라왔는데 의성 톨게이트에서 차단, 의성 톨게이트에서 고속도로가 차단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국도로 나와가지고 다행히 국도로는 나갔는데 국도를 통과해서 그 가는 길이 난생 처음 겪는 지옥이었어요. 지옥. 도로 옆에 이제 다 야산이잖아요. 야산이 불이 안 난 데가 없어. 다 탔어. 집도 타기도 하고 건물도 타고 다 탔어요. 여기저기 멀리 가까이 안 탄 곳이 없어. 이렇게 심각할 줄 몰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도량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불길이 더 심해요. 평상시에 그냥 워낙 평온하게 다니던 그 길이 이렇게 생지옥이 될 줄이야. 그냥 불 옆을 통과하는 겁니다. 불 옆을. 불 옆을 통과해가지고 가니까 뜻밖의 아까 통화는 했지만은 제가 얼마 전에 군위에 꽃 하나 들고 간 절 있죠. 군위에 사제되는 스님께서 와 있어요. 저보다 한 이십 분 앞서서 와 계시더라고. 도착해 있고. 뒷집의 이웃께서도 부부간에 호스해가지고 스님하고 어, 다 물 뿌리고 계셔. 미리. 그런데 오면 얼마나 기가 막힌지 저 뒤에 있죠. 우리 법당 바로 뒤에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위에서 벌써 띠를 끝까지 쫙 불이 그렇게 타고 있는데, 아, 정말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지금 일일구고 뭐고 아무것도 안 돼요. 각자 해결해야지. 그나마 뭐 좋은 이웃들께서 미리 내 오기 온다고 할 때부터 미리 주변에 물을 많이 좀 뿌려놨지만은 그거 가지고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한마디로 기적이. 산봉우리에 저 불이 밑으로 바람 따라서 이렇게 쭉 내려올 거 아닙니까? 전부 다 마른 풀인데.
그런데 마치 밑에서 뭐 누가 밀어라도 내는 듯이 바람이 위쪽으로 가요. 위쪽으로. 밑에서 위쪽으로 불을 밀어내듯이 가고, 그러니까 밑에서는 붙어도 어떻게 되죠? 천천히 내려오는 거죠. 천천히, 아주 천천히. 천천히 내려오니까 이제 진정을 하면서 대비를 하겠더라고. 그래서 호스 또 긴 거 찾아가지고 호스로 웬만하면 카발, 전체 길이가 꽤 긴데, 어, 세 집이서 나란히 있는데, 어, 맨 앞집에 계시는 우리 제사님은 지하수 관정이 있어요. 밑에 지하수 관정을 해가지고 저 위에 올라가서 위에서 술이 가는 데까지 이렇게 쏴주시고, 우리는 밑에서 작은 힘이지만 물이 참 무섭기는 무섭대요. 계속 꾸준하게 하니까 적셔져서 정말로 불이 우리 직선거리로는, 눈으로 보는 직선거리로는 불과 한 삼, 사 미터 앞에, 내려오는 이 길이로는 한 오, 육 미터, 오, 육 미터 앞에까지 다 내려왔어요. 밑에까지. 그런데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했더니 그 물의 힘에 의해서 불이 점점 꺼졌습니다. 불이 점점 꺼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큰 불은, 우리 쪽으로 있는 큰 불은 다 끄고요. 큰 불은 다 껐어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혹시 다시 발화가 될지 모르니까 이제 순찰만 돌면 돼요. 순찰만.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이제 저 밑에까지 바로 전부터 저, 저 불 보이죠? 저기까지 불이 왔는데 지금 이렇게 껐어요. 엄청나죠? 저 밑에까지. 저 위에 다 태우고 내려왔어요. 온전하죠, 여러분? 기적입니다. 정말 부처님께서 돌보시고 우리가 평소 함께 어느 도량 못지않게 기도를 열심히 한 그런 공덕이 아니면은 어찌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우리 나란히 세 집이 있는데 세 집이 다 보호받았죠. 같이 힘을 합해서 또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 없어요. 다 자기 집 마당에 불 났는데 누가 와서 돕겠어요? 그래서 우리 마당 안으로는 불 하나 들어오지 못하게 차단을 했습니다. 부처님 도량을 지켰습니다. 가까이 고운사라고 하는 절이 있어요. 불과 칠 킬로미터. 뉴스가 며칠 전부터 나왔죠. 오늘 전소가 됐어요. 전소가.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어요. 아마 한 시간에 한 십 킬로미터씩 불이 와버렸나 봐. 그 수많은 사람들, 국가기관, 소방청, 경북도, 그거는 교구본사이기 때문에 가장 최우선적으로 하는데도 도저히 안 돼서 오후에 다 소개령, 다 떠나고 그냥 포기하고 지켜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밑으로 지금 다 탔어요. 절뿐만 아니라 얼마만큼 남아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마 사찰의 기능을 심각하게 하지 못할 정도로 훼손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사찰에서 하는 요양원도 다 타고, 동네가 어찌 됐는지 지금 모르겠어요. 동네 그 밑에 밑으로 한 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넘어오면은 동네 우리 안동보살님들 된장 해주시는 보살님들 사시는 동네가 있는데 거기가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어요. 정말 고운사도 제 손때가 묻은 곳이라 정말 괜찮은 이 무사히 넘어가기를 바랬는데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지금 도량에 이웃도 계시고 스님도 계시고 진여경 보살님도 계시고, 진여경 보살님은 이제 저는 여기 지켜야 되고 이제 내려가셔야 돼요. 저는 이제 밤새도록 순찰 돌아야 안 되겠습니까? 음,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오늘 정말 놀라운 일을 우리가 해낸 것 같습니다. 불이 저 보이죠? 위치에 따라서는 저기보다 더 밑으로 내려왔었어요. 위치에 따라서. 아직도 저쪽으로는 불이 있죠. 아, 이러니 물론 기도 안 하는 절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같이 한마음이 돼서 이렇게 일심으로 꾸준히 기도하는 힘이 아니었다면, 또 그런 노력이 아니었다면은 우리가 어찌 서로의 거울이 되고 서로의 의지처가 돼서 우리의 삶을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내 절도 못 지키는 스님이 어찌 우리 보살님들 기도를 그렇게 원없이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 절을 지켰습니다. 뭐 주말쯤에 목요일이나 비가 온다는 예보도 있는데 와봐야 알죠, 그죠? 어, 아무쪼록 저는 내일 완전하게 모든 상황이 완료된 걸 확인한 다음 내려가서 어, 방생 용왕불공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마 우리가 용왕불공을 준비를 잘 하는 공덕으로 또 이렇게 우리 법당이 보호받았는지도 몰라요. 그죠? 예, 일단 그래서 오늘 방송을 어, 못하기로 했는데 이거 보시, 들리시죠? 막, 예, 예, 들리시죠? 어. 방송을 못할 뻔했는데 우리 신도님들, 불자님들 너무 걱정하고 계실까봐 안심하시라고, 안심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합니다. 이제 거의, 이제 여기는 좀 거의 저 건너편에도 보이죠? 불. 그죠? 저, 저 탄 다 탔어요. 죄밖에 안 남았어요. 다 탔어요. 예, 어느 정도 우리 법당은 지금 정리된 상황을 보여드립니다. 네. <coughs> 네.
우리 부처 불보살님, 관세음보살님의 가피로 금생에 태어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위기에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힘으로 기적을 만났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기도 열심히 해라는 부처님의 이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해강명 보살님, 신신명 보살님, 진여경 보살님, 진여경 보살님 오늘 너무 애쓰셨어요. 진여경 보살님 오면서 그 의성읍이 들어서서 불, 불 보고 엉엉 울었어요. 겁나고 무서워서. 예, 엉엉 울면서 왔어요. 문서울 보살님, 여길상 보살님, 수선행 보살님, 이봉희 보살님 반갑습니다. 우리 장소호 보살님도 감사합니다. 법인선 보살님, 신성민 보살님 일찍 문자 주셨는데 연락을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미타행 보살님 감사하고요. 우리 김서연 보살님 오셨네요. 해피데이 보살님, 예, 요즘 큰 소리 맡으셔서 바쁘신데 이렇게 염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화정 보살님 감사합니다. 맥해서 눈이 좀 따갑네요. 법원행 보살님, 아무래도 우리 회장님하고 걱정이 되셔가지고 의논을 하는데, 예, 가장 먼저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 바람이 정말 거꾸로 밑에서 위로 밀어줘가지고 불을 밀어줬어요. 불길을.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대비를 하면서 할 수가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봉희 보살님 뉴스에서 보셨군요. 전소된 뉴스. 예, 맞아요. 빨리 비가 내려야 되는데. 아, 지금 안동보살님이 점심만 먹고 안정취해서 대피소에 있다고 하시는군요. 아마 지금 집도 다 위험하다고 대피소로 가라고 해서 그런 것. 대월선 보살님, 예, 반갑고요. 예, 역시 감사드립니다. 한소견 보살님 어서오세요. 감사드려요. 네, 너들 더 이상 불안하지 않고 빨리 안심하고 어, 쉬시라고 제가 연락드렸습니다. 예, 이렇게 마치고 어, 내일 어, 또 소식 전할게요. 어, 저녁에 오늘은 눈 탁 뜨고 어, 부처님 도량에 한치도 소홀함이 없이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우리 대원성 어, 김소연 보살님 감사합니다. 계좌로 성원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안심하십시오, 여러분. 저 이렇게 잘 있고 도량도 흐트러짐이 없이 그대로 있습니다. 네, 내일 뵐게요. 성불하십시오. 이제 가실 분들 다 보내야 돼요. 네. 어, 뒤에 다시 불씨가 커져서 앞집에 남사장님하고 진정경 보살님하고 스님이 지금 어, 불을 또 끄고 있다고 하느네요. 예, 지하수로 해가지고 잘 하고 계실 겁니다. 네, 저도 나가보겠습니다. 자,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